일반적으로 교회에서 요한계시록은 읽기 어렵고 때로는 두려워하는 성경 중의 하나에 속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만큼 교회에서는 요한계시록 말씀을 성도들에게 설교 또는 성경 공부를 통해 가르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아십니까? 성경 66권에서 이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한 성경은 요한계시록이 유일합니다. 왜 복이 있다 말씀하실까요? 그것은 주님 오실 때가 가까이 왔기에 복이 있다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복의 개념은 현세에 잘 먹고 잘 살고 잘 되는 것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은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진정한 복은 1장 3절과 같이 앞으로 있어야 할 일들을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믿고 지키는 자가 복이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렇다면 왜 이 복 있는 말씀을 올바로 보지 않을까요? 그것은 방대한 분량의 예언의 말씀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또 과거 잘못된 종말론으로 인해 계시록의 말씀을 잘못 적용한 폐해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럼에도 대부분 요한계시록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단어는 14만 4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계시록의 자세한 내용은 몰라도 14만 4천이라는 말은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이단에서는 자신들이 14만 4천이라고 하여 사람들을 미혹하고 현혹합니다. 추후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는 데 있어 상징적으로 해석할 것이냐 아니면 문자적 즉 소위 말하는 세대주의적으로 해석할 것이냐에 따라 극명하게 갈라집니다. 보통 교회에서는 14만 4천을 영적인 이스라엘 교회의 성도로 해석합니다. 14만 4천은 완전수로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의 수가 14만 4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계시록 7장 4절에서부터의 말씀은 이스라엘 12지파, 즉 각 지파의 12,000명을 합산한 숫자가 14만 4천이라는 숫자입니다. 만약 이것이 상징적인 숫자라면 왜 굳이 이스라엘 12지파를 언급했을까요? 그리고 구약 야곱의 자손 12지파가 계시록에서는 변경됩니다. 즉 단과 에브라임 지파가 빠지고 레위 지파와 요셉 지파가 추가됨으로 12지파를 형성합니다. 14만 4천이 상징이라면 왜 굳이 12지파가 변경되었을까요? 그리고 상징적 해석으로 교회의 숫자라 말하면 12지파를 나누는 기준은 무엇일까요? 이것에 대해서는 설명이 없습니다. 그리고 14만 4천은 계시록 14장에서 다시 등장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여자와 더럽혀지지 않았고 순결한 자여 모든 민족과 종족과 방언, 백성에게 전할 복음을 가졌다고 말씀합니다. 이렇듯 우리가 알고 있는 14만 4천의 개념은 결코 상징적인 숫자가 아니라 실제하는 이스라엘 백성의 선택된 숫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현재 교회들은 상징적인 숫자로 인식하고 있을까요? 그것은 이스라엘이 버림받았고 교회가 이스라엘의 역할을 대체했다는 신학적 이론에 의해 발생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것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디 말씀을 어떠한 틀에 가둬놓고 보지 않기를 기도합니다.